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이번 요리는 쇠고기 볶음국수 비프호펀, 비프호펀입니다. Beef Ho Fun, American Chinese restaurant, 즉 미국식 중화요리집의 단골 메뉴 중 하나예요. Beef는 말 그대로 쇠고기, 그리고 호펀은 쌀국수의 한 종류를 뜻해요. 즉 직역하면은 쇠고기하고 쌀국수, 여기다 야채를 넣어서 함께 볶은 요리예요. 야채 아삭한 식감과 쇠고기의 고소한 맛, 그리고 쌀국수의 쫄깃함이 잘 살아있는 그런 요리인데요. 오늘 이 비프호펀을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쉽고 간단하고 맛있는 비프호펀. 여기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야채로는 양파, 청경채, 당근, 영콘, 그리고 숙주입니다. 영콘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사실은 영콘이 이뻐가지고 넣은 거거든요. 그런데 양파하고 숙주, 이건 꼭 넣으세요. 그리고 향신료는 쪽파, 마늘, 건고추입니다. 쪽파 대신에 대파를 써도 돼요. 그리고 동물성 식재료는 쇠고기, 계란입니다. 쇠고기에 돼지고기나 닭고기 아니면 해산물 이런 거 쓰셔도 돼요. Seafood 호펀 이런 거요. 그리고 이쪽은 쌀국수예요. Beef 호펀에는 넓은 쌀국수를 써야 돼요. 한 1cm짜리 10mm 이런 거. 사실 호펀이라는 게 널찍한 쌀국수를 뜻하거든요. 그리고 그 밖에 식용유, 프라이팬, 기타 등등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요리 시작! 먼저 청경채는 밑둥을 잘라주시고, 양파는 당근도 썰어주세요. 영콘은 그냥 비스듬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쪽파는 앞부분은 잘게 해주시고 끝에는 그리고 우리 친구 마늘. 그리고 쇠고기는 그냥 슬라이스 해주시면 돼요.
계란 풀어주세요. 참 쉽죠? 그럼 준비 굿! 그 다음에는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이 비프 호펀이라는 음식이 미국에서 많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원래는 중국 남부 음식이었어요. 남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음식이죠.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도 많이 먹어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베트남 등등. 뭐 동남아시아 국가 전역에서 먹는다고 봐야죠. 그렇다 보니까 국가마다, 요리사마다 소스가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말레이풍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피소스, 그리고 굴소스 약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깨장 마니스라는 거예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 많이 먹는 간장인데요. 전체적으로 달콤하고 걸쭉해요. 이게 없으면은 로추 있죠? 노두에다가 설탕을 섞으시면 돼요. 이것도 한 2큰술에서 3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건 삼발테러시예요. 새우랑 토마토, 고추 만든 장이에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그냥 두반장을 넣으세요. 두반장. 삼발트러시 약 한 작은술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간장 약 한 큰술 넣어주세요. 후춧가루 잘 섞어주세요. 참고로 두반장하고 로추를 쓴다면은 설탕을 넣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짜거든요. 왜냐면 삼발트러시랑 깨장 마니스는 달아요. 반면에 두반장하고 로추는 별로 안 달아요. 그러니까 설탕을 안 넣으면 짜게 돼요. 이렇게 섞었으면은 간보기. 아, 이거 단짠이에요. 달고 짜요. 그리고 좀 매워요. 아무튼 소스 만들기 굿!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났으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 일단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그리고 쇠고기를 넣어서 익혀주세요. 이렇게 익었으면은 체에 받쳐주세요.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계란, 마늘, 쪽파, 건고추, 쌀국수를 넣어주세요. 야채, 소스를 넣어주세요. 쇠고기, 마지막으로 숙주, 그리고 소스를 약간 더 넣어주세요. 이거는 약간 풍미를 내는 그런 용도예요. 됐으면은 이렇게 비프호펀이 다 완성됐습니다. 예! 보시면은 그냥 볶음 쌀국수예요. 쫄깃한 쌀국수에 그리고 아삭거리는 야채, 고기까지. 향이 막 올라오는데요. 일단 먹어봐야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주에 고기, 야채.
쫄깃한 쌀국수에 아삭거리는 야채, 거기에 고소한 고기까지. 특히 널찍한 쌀국수가 진한 쇠고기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일단 한번 맛보면은 아, 이게 왜 유명한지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음식이에요. 아무튼 맛있습니다. 이 요리의 중국식 이름은 乾炒牛河, 즉 직역하면은 바짝 볶은 쇠고기 볶음 쌀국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허펀은 요리 자체 이름이 아니라 식재료 이름이에요. 중국 남방에서 많이 먹는 쌀국수 면인데 원래 이름은 허펀. 넓은 대나무 쟁반에다가 쌀가루 반죽을 퍼요. 그리고 쪄낸 거예요. 원래 원형은 넓은 rice paper. 그걸 잘라가지고 요리에 쓰는 거예요. 근데 이 허펀이라는 게 일반적인 쌀국수보다 훨씬 얇아요. 그래서 제대로 만든 허펀은 팔랑거리면서 아삭아삭한 야채가 씹히고 고소한 고기가 막 어우러져요. 훨씬 더 맛있죠. 그리고 말레이시아식 이름은 Char Kway Teow, 태국식 이름은 파시우예요. 뭐 이름이 어쨌든 허펀은 맛있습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다음 요리는 구독자분이 신청하신 요리, 부용게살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